안녕하세요, 샘바이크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체인 세정제인데요. 얼마나 깨끗하게 지워지는지 저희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
집안에서 하기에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.
집 안에서 하기에는 이물질도 많이 나오고 독한 향기도 많이 나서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 야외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다 뿌리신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이제 이대로 삼 분 동안 놓고요. 이제 철솔로 닦아줄 겁니다.
그럼 삼 분도 지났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이제 저희는 이제 철솔로 여기를 닦아줄 건데요. 이렇게 뒤로 돌리면서 사이사이를 이렇게 닦아줄 거예요. 기름때가 많이 보이죠?
근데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?
여기에 적혀져 있는 대로 찌든, 찌든 때 제거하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.
네.
딱 보니까 찌든, 찌든 때, 찌든.
딱 그 이상은 안 될 것 같네요.
네, 그 이상은 안 되고 여기 묻어있는 기름 때 제거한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딱 적당할 것 같아요.
찌든 때만 이렇게 조금 없애는 용도라고 보면 될까요?
네, 그냥 아주 더러운 경우는 그냥 가볍게 찌든 때를 제거해 주신다는 생각으로만 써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처음보다는 많이 깨끗해진 모습이거든요.
이게 그러면 이 안에 다 있던 건가요? 이 기름때가?
네,
음.
스프라켓이나 체인에 있던 기름때입니다.
확실히 깨끗해지긴 했네요. 그 전보다.
보시면 확실히 기름때는 다 제거된 상태입니다.
뭐 뒤처리는 어떻게 하나요?
예, 뒤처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가정 안에서는 하기 힘드시고 야외 공간이나 자동차 셀프 세차장 같은 곳에 가셔서 청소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보통 세차할 때 주의점이 있나요?
세차할 때 주의점, 전기자전거이다 보니까 음, 전자기통 쪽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쪽 안쪽에 모터이고요. 이렇게 가 모터선인데 이쪽에 물이 들어가, 들어가지 않게 하셔야지 전자계통에 이슈가 생기지 않습니다.
비닐 같은 거 써가지고 이렇게 해도 괜찮겠네요.
어, 네, 이쪽에 비닐 같은 거 이렇게 감싸서 청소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좋습니다. 음, 이런 부직포로 가지고 닦을 텐데요. 일반 가정에서는 쓰지 않는 이제 수건이나 면 같은 걸로 닦으시면 됩니다. 보시면 벌써 기름때가 묻어나오는데요. 변속기 부분도 한번 닦아주시고요. 세정제도 같이 제거해 주시면 깨끗하게 자전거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이 미케닉님 이제 개인적인 의견은 좀 어떠신 것 같나요? 그 세정품.
어, 개인적으로는 어, 체인이나 sprocket에 과다하게 오일이 묻어서 예, 오염이 심할 경우에 이거 뿌리시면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별점은 몇 점인 정도 되나요?
어, 별점은 한 사 점 정도, 별점은 사 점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사 점 정도. 어, 굉장히 높은 수치네요. 생각보다.
아, 네. 어, 가격이나 모든 걸 봤을 때 어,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세척력도 좋은 걸 봤을 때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거, 어, 그러면 너무 수고하셨고요. 혹시 뭐 시청자분 보고 계실 구독자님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있으시면은.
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토대로 다른 걸 컨텐츠를 많이 남길 테니까요. 궁금하신 방법이나 수리 방법 같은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 찍어서 올리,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